안 보셨다면 꼭 봐야 하고 봤다고 해도 다시 보고 싶은 그 장면, 소문난 육십 초 시간입니다. 오늘은 자주 볼 수 없었던 두 명의 배우를 준비했습니다. 먼저 베일에 가려진 유아인의 싱글 라이프를 MBC 나 혼자 산다에서 공개했는데요. 허세 넘치면서도 허당미 가득한 매력 준비되어 있습니다. 군 전역 후에 드라마에 잠깐 특별 출연만 하면서 모두를 안달나게 보고 싶게 만들었던 그 남자, 김수현이 돌아왔습니다. tvN 사이코지만 괜찮아에서 펼쳐지는 그의 강렬한 연기 궁금하시죠? 그렇다면 티비를 더 재밌게 티비픽!
MBC 나 혼자 산다의 초대박 게스트가 떴습니다. 그 주인공은 바로 유아인!
지금 내 기분이 그래.
시대와 장르를 불문하고 수준 높은 연기력과 찰떡 같은 캐릭터 소화력을 갖춘 배우죠. 데뷔 후 처음으로 자신의 싱글 라이프를 공개했는데요.
대구에서 올라와서 뭐 매니저랑 십 대 때 생활한 적도 있었고 그 당시에 그 후에는 성인이 되고 나서는 계속 혼자 살았는데 일 년에 한 번씩 이사를 다녔어요.
반올림, 반올림. 반올림, 맞아. 그래.
열 번 정도 이사를 가고 나서 어, 이 집에 와서 한 오 년 정도 있게 된 거죠.
열 번의 이사 끝에 정착하게 된 아인하우스. 스케일이 남다르다는데 한번 구경해볼까요?
거실이에요?
야, 모델하우스 영상 같아.
저 윌슨이야? 등받이인데 곰 인형 같은.
모델하우스 뺨치는 거실 옆에는 특급 칭찬받을 만큼 깔끔하면서도 모던한 다이닝 룸과 주방이 있고요.
아, 진짜 예쁘다.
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이 집의 핵심은 끝없이 펼쳐진 계단.
끝이 안 보이는데요?
이 층, 삼 층?
이 층에는 개인 작업실과 드레스룸이 자리 잡고 있으며
어, 삼 층에 또 있어.
계단 따라 한층 더 올라가 보면요.
우와. 우와.
또 하나의 드레스룸과 새하얀 침실로 구성된 삼 층. 정말 초호화라 할 만합니다.
근데 저는 안 나오고 집만 나와요?
아, 예, 예.
이제 곧, 이제 곧.
예, 아우.
집 구경 다 마쳤으니 이젠 집주인 만나봐야겠죠? 아침부터 유아인이 향한 곳은 어디일까요?
저기는 어디예요?
저기, 저기 있었어?
그래, 영화에 보면
그래, 그래. 그 안에 뭔가 금고 있고.
막, 막 시계 막 육십 개씩 이러고.
어우.
역시 패셔니스타답게 눈 뜨자마자 멋지게 옷 차려입나 했더니
아, 이제 아니, 옷방에 냉장고가 있는
냉장고.
아니 저기 왜 냉장고가 있지?
건 처음 봤는데?
되게 자유롭긴 하시네.
아, 옷방에 냉장고가 있구나.
오, 오로지 편의를 위해서 이게 일 층에 부엌이 있다 보니까 진짜 도가니가 아파요.
뭐 옷을 얼마.
무릎이 아파서 <laughs> 네, 최대한 짧은 동선을 위해서.
아. 아우.
이른 아침부터 시작되는 등반.
아우, 근데 계단이 이게 좀 꽤 많은 편이야.
그러니까 이거 힘들잖아.
아유.
허세 그 자체예요, 집이.
아유.
건강해야 고급이지. 나 이거 반성하려고 나왔어, 이거 보면서.
마루나 장판이 최고야. 예, 예.
어, 힘들어.
그래.
많이 헥헥거리시네.
야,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 헥헥대시는 분은 또 처음 보네.
그러니까.
숨 한 번 고르고는 뭘 그렇게 살펴보나 했는데 다름 아닌 자기 이름을 검색하고 있네요.
하루 세 관심 없고. 하루 세 번이에요?
아침, 점심, 저녁.
세 번이에요?
아침, 점심, 저녁.
유아인도 다르지 않습니다. 하루 세 번 검색 습관. 흐뭇하게 기사 정도까지 맞췄으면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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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시나?
옷을 진짜 너무 잘 입어.
이젠 외출할 차례. 집 밖으로 한 발짝도 떼지 않았는데 숨소리는 벌써부터 거칠어지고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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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내가 봤을 때 이 층 정도의 휴게소를 만들어야 돼.
만남의 광장.
그래.
떡볶이나 그런 감, 알감자 같은 거 먹어줘야지.
아, 보는 내가 배 꺼지네.
떡볶이에 알감자는 없으니 일단 시원한 물로 목도 축이고 배도 채우고. 이제 진짜 나가나요?
뭐 하시는 거야? 또 올라가?
다시 시작된 아인하우스 등반.
성격이 좀 덜렁대는 게 있고.
아,
뭐 또 빠뜨리셨구나.
거의 아, 숨소리를 가장 많이
어쩌다 보니 거친 숨소리만 들리는 유아인의 나 혼자 산다. 지금부터 소문난 육십 초가 시작됩니다.
혹시 몇 시까지 집을 비워주기로 한 거예요?
아, 야반도주 같은 느낌이니까.
자기 집인데 그렇게까지.
아, 그러니까.
얘기해줘요.
약간 빌린 거죠, 허세용으로.
이거 빌린 거죠?
렌트, 아, 렌트.
아.
반, 반성합니다.
유아인을 반성하게 한 박나래의 한마디는 무엇일까요?
집만 좋아지면 뭐하나.
김수현의 제대 후 첫 복귀작 tvN 사이코지만괜찮아.
나 정말.
장애를 가진 형을 위해 헌신적으로 살아가는 정신병동 보호사와
형.
반사회적 인격 성향을 지닌 인기 아동 문학 작가의 조금 독특한 사랑 이야기를 담으며 첫 방송부터 화제를 모았는데요.
탔나.
빨래판 복근 자랑하며 등장한 이 남자는 정신병동 보호사 문강태. 강태의 병원에서는 인기 동화 작가 문영의 낭독회가 열리고 있었습니다.
소녀는 오늘도 끔찍한 악몽에서 깨어났어요.
그 시각 딸과 동반 자살을 시도했던 환자가 정신병동을 탈출하고
우리 고은이 어디 갔어?
갑자기 뭐야 이씨.
아, 죄송하지만 내부 사정으로 인해 낭독회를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.
병원은 아수라장이 돼 문영의 낭독회도 중단되고 맙니다.
딸을 찾아낸 환자는 몰래 뒷문으로 빠져나가고
그거 마저 듣고 가라 그러라고.
문영이 그 장면을 목격하는데
얼른!
아빠, 이러지 마.
너 평생 아빠랑 떨어져 살 수 있어?
살고 싶어. 죽기 싫어.
차라리 같이 죽는 게 더 낫다고.
아이씨, 뭔 개소리야. 헉, 개기름 봐.
뭐?
찌질하게 굴지 말고 너 혼자 돼지세요.
이런 미친...
반사회적 인격 성향을 드러내는 문영. 낭독회 중단도 모자라 이상한 소리나 듣고 있자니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.
니까짓 게 뭔데 끼어들어!
졸아. 더 세게 졸으라고.
김승철 씨!
환자에게 위협당하는 문영을 강태가 구해주고,
자식! 어, 어!
하지만 문영은 화를 참을 수 없었는데요. 결국 사고가 일어난 걸까요? 다행히 강태가 막았습니다.
칼부터 놔요. 이 사람 환자예요.
아니, 이건 환자가 아니라 벌레야.
미쳤어. 이거, 이거 완전 도전이야.
간신히 사고를 막으면서 최악의 첫 만남은 마무리되고,
이 문제예요.
반사회적 인격 성향을 지녔지만 범사회적 인기를 누리는 문영의 사인회에 형과 함께 찾아온 강태.
형, 형, 뛰지 마! 여기 줄 서 있어. 나 요만큼만 떨어져 있을게.
강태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형 상태의 눈에 들어온 건 최애동물 공룡. 호기심에 살짝 손만 댔는데
뭐야 당신? 제가 지은 이 아이의 이름은 어, 눈물이 나. 아! 좋게 말하니까 못 알아듣지.
잠깐 사이에 형이 끔찍한 수모를 당했으니 화가 나는 건 당연한 일.
어이!
그때 참 별난 그대가 등장합니다.
해요. 사과.
내가 왜 이 자식한테?
아니, 나한테.
뭐?
아저씨 때문에 지금 내 사인회가 엉망이 되고 있잖아.
그게 왜 나 때문이야 이 P 같은. 아!
이렇게 머리끄댕이를 잡는데 소리를 안 지를 사람이 있나?
아니 그러면 어? 왜 미친놈이 애한테 해코지를 하는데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어?
아, 정신과 의사세요? 미친 걸 어떻게 하셨대?
그거야. 말을 막 주절주절 막 이상하게 하니까.
미친.
뭐야?
아니, 말을 막 주절주절 하시길래 미친인 줄 알았지.
찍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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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상태를 궁지에 몬 이들에게 문영은 시원하게 사이다를 날리고,
야, 야, 야!
지금부터 소문난 육십 초가 시작됩니다.
나 화나게 하지 마. 터져.
그래서 나비 포옹 알려줬잖아.
그깟 걸로는 어림도 없어. 네가 내 비내라.
어?
내가 펑 안 터지게 네가 꽉 붙잡고 있으라고.
더는 따라오지 마.
강태를 휙 돌아서게 만든 문영의 한마디는 무엇일까요? Btv에서 확인하세요.